오늘 저는 말씀을 근거로 해서 맡은 자의 본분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각 나라마다 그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죠. 미국 사람들은 보통 그 경험을 중시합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에, 뭐 식당에 가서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회사에 인턴으로 들어가서 일을 하거나 아니면은 사회봉사 단체 같은데 일을 하고 또 어떤 가난한 사람을 돕거나 또 부치, 에, 지체가 부주의한 사람들을 돕습니다. 그리고 그런 경험들이 에, 대학교 갈 때 그런 것을 입학원서에 적어 넣어요. 그렇지 않으면은 아무리 성적, 성적이 좋아도 좋은 대학에 가기가 어렵습니다. 또한 그 독일 같은 경우는 능력을 아주 중요시해서 직장 면접 때 당신은 뭐 이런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다는 거예요. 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출신 학교를 그렇게 따진대요. 그러다 보니까 좋은 학교를 들어가는데 그렇게 목숨을 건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나라는 어떻겠습니까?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실력도 실력이지만은 무엇보다도 백이 있어야 된다. 예? 아무리 본인이 실력이 출중하고 똑똑해도요, 백이 없으면은 취직하기도 어렵고 출세하기도 어렵습니다. 근데 백 중에 누구 백이 최고입니까? 아버지 백이죠. 아버지만큼 든든한 백도 없어요. 아버지 잘 두게 되면 뭐 군대도 안 가고 뼈 빠지게 공부 안 해도 그룹의 총수가 되기도 하고 온갖 못된 짓을 다 해도 그냥 보석으로 풀려나오고, 예? 이렇게 우리나라는 누구의 아들이냐 뭐 이런 것이, 예? 잘한 짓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은 그만큼 누구의 아들이냐가 중요해요. 제가 말씀드린 요지는 뭐냐? 우리의 신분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분, 우리 역시도 신분이 분명해야 되는데 신분이 분명해야 가야 될 목표와 방향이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우리들의 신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첫째로 우리가 어떤 신분을 가졌냐? 따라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일꾼입니다.
일꾼입니다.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거예요. 일 절에 보니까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렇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예? 따라 말씀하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일꾼입니다.
나는 그리스도 일꾼입니다.
예, 그 아멘. 원래 이 고린도라고 하는 교회는요, 그 이방인의 교회로서 사대, 사도 바울이 피, 피땀 어린 그런 수고와 노력으로 세워진 교회였습니다. 근데 바울이 예, 전도 영채 그 잠시 교회를 비운 사이에 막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마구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성도들을 어지럽기 시작했어요.
이 소식을 전해들은 바울이 안 되겠다 싶어서 고린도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때로는 책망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권면하기도 하는데, 그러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일꾼이다 라고 지금 말하는 거예요. 일꾼이라고 하는 말은 노예란 뜻이죠. 노예란 뜻인데 문자적으로는 노를 젓는 자예요. 노를 젓는 자. 옛날에 그 벤허 영화를 보시면요, 거기에 노예들이 배 밑창에 들어가서 어떻게 해요? 노를 젓는 장면이 나와. 그 북소리에 맞춰서 손발에 맞춰서 어? 노를 젓는데 한 사람도 손발을 맞지 않으면 그냥 간수들이 채, 채찍으로 사정없이 내리치는 거죠. 그래도 다 노예요. 사형수이기 때문에 찍소리 못하고 그냥 채찍에 맞아 살이, 예? 피가 살이 찢기고 피가 흘려도 뭐 노를 젓는 거예요. 이게 노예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아프면 아프다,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말을 못한다는 거예요. 말을 못해. 자기 주장을 할 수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주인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 노예예요. 빨리 저으라면 빨리 젓고, 늦게 저으라면 늦게 젓고, 멈추라면 멈추고, 그리고 이 배가 어디로 가는지, 어? 지금 어? 어디로 지나가는지, 또 어떤 보상이 있는지를 알지도 못하고 그저 그냥 노를 짓는 거야. 물을 권리도 없어. 그저 있는 힘대로 열심히 다해서 노를 젓는 것, 이것이 노예의 일이에요. 이것이 노예의 일이에요. 근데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가면서 이런 내가 바로 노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내가 그런 노예다. 우리 인간 역시도 사람 보기에는 꽤 뭐 괜찮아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 다 뭡니까? 죄인이라는 거죠. 죄인. 성경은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두가 다 죄를 범했다고 선언하고 있어요. 그러니 나는 너보다 잘났고, 응? 의롭고 최소한 그런 일을 하지 않는다 비난해봐야 부다 부질없는 짓입니다. 근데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그러니까 육신이 있고 어? 있는 인간은 너나 할 거 없이 다 사형 선고를 받은 사형수나 마찬가지인 거죠. 마찬가지예요. 근데 하늘의 하나님께서 이것을 보고 듣고 아시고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내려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게 하심으로 인간의 모든 죄의 대가를 지불하고 우리를 영원히 구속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고린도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더 이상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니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왜? 피를 주고 샀기 때문에, 대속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예수 믿는 자들을 잔멸하려 하려고 의기양양해서 다메섹으로 갈 때에 홀연히 그냥 밝은 빛을 보고 그만 땅에 꼬꾸라졌어요. 그때 음성이 들리기 시작을 하는데 사울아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냐. 바울이 때 던진 첫 마디가 뭡니까? 주여 누구시오니까? 내가 너가 핍박하는 예수라. 바울은 단지 교회를 핍박했는데 예수님 뭐라고요? 나를 핍박했다. 나를 핍박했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때 바울은 깨달은 거지. 아, 교회가 바로 예수님이구나. 교회가 바로 예수구나. 그러니까 교회는 건물이 아니에요. 응? 교회가 건물이 아니에요. 바로 예수님의 몸인 것입니다.
아멘.
몸. 우리 어찌하든지 간에 이 예수님의 몸을 세워야 될 책임이 있는 거죠. 네? 이 목사 개인의 일이겠습니까? 아니면 사모만의 일이겠습니까? 우리 모두의 일인 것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일로 인해서 바울은 자신의 신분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요 머슴이요 노예라고 또 일꾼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역시도 바로 예수님의 종이요 예수님의 노예요 예수님의 머슴이요 일꾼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종입니다.
나는 예수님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머슴입니다. 난 예수님의 일꾼입니다.
모습입니다. 일꾼입니다.
이 고백을 조용기 목사님도 교역자 기도회 때마다 그냥 해. 나는 그저 주님의 머슴이요 종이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뭐 종이라고 머슴이라고 일꾼이라고 해서 어? 위축될 필요가 없어요. 왜? 누구의 종이냐 이거지. 종인데 누구의 노예냐 이거지. 그것이 중요해요. 누구의 종이다? 주님의 종이다. 하나님의 종이다. 주님의 일꾼이다. 주님의 모습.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누구의 일 종이냐 이거지. 예? 그래서 이 주님의 종들은요, 사람을 주님의 종으로 사람을 섬기는 거지 사람의 종으로 하나님 섬기는 게 아니에요. 누구의 종?
주여.
주님의 종으로 사람을 섬기는 거예요.
아멘.
반대가 되면 안 돼. 예? 그냥 사람의 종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분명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 같은 공무원이라도 청와대에 일하는 사람은 더 권세가 있죠. 어? 근데 저와 여러분 누구의 일꾼이다? 바로 하나님의 일꾼이다. 아멘. 하나님 나라에 사는 사람들이. 청와대와 뭐 비교할 것이 있겠어요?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육 절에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나도 거기 있으니 나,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저를 귀하게 여기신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신다. 예수님을 섬기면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신다고 말씀합니다.
아멘.
이렇게 귀하고 귀한 일을 맡겨주신 하나님께 여러분 늘 여러분 감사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요, 우리의 신분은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사람입니다.
비밀을 맡은 사람이에요.
아멘.
일 절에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비밀을 여러분 아무에게나 말합니까? 웬만큼 친하지 않으면 말을 하지 않아요.
주여.
때문에 비밀 안다는 것은 그만큼 어떻게 친밀하다는 거죠. 친밀하다는 거예요. 창세기도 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뭐로 불렀습니까? 친구라고 불렀어. 아라 아브라함아, 너는 나의 친구다. 소돔과 고모라를 불러 심판할 때 세 천사가, 그 천사 중에 한 명은 하나님이었거든요. 하나님 세 천사가 아브라함의 집에 묵은 적인데 그 사람들이 아침에 떠나, 응? 소돔으로 갈 때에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섰어. 그때 하나님 같이 있었어. 그때 내가 할 일을 내가 할 일을 숨기겠냐고 하시면서 아브라함 숨기겠냐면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겠다고 하는 이 비밀을 아브라함에게 털어놓은 적이 있다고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뭘로 여기시고 친구로 생각하신 거예요. 응? 그러니까 비밀을 말씀하시죠. 그 다음 본문에 말하는 비밀이 많이 뭐냐? 그 비밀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비밀이에요.
아멘.
요한계시록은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아멘.
누구의 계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그 비밀이야. 그 비밀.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 계시, 그 비밀이라는 거예요. 예, 예수가 뭐라는 비밀? 세상의 구원자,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이 비밀이라. 그게 비밀. 우린 이미 그 비밀을 간직하고 있잖아요. 알고 있잖아요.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친히 인간에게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 땅에 예수 외에는 다른 구원이 없습니다. 아멘. 있으면 그 있다고 주장하면 큰 이단이지. 이게 이단이에요. 그렇지 않았습니까? 어? 이것이 비밀이란 말이에요. 예수가 바로 인류 구원에 이루는 구원자다. 예수를 통한 인류 구원의 역사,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비밀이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 근데 이미 비밀을 다 알고 있어요. 그러므로 이 비밀을 맡은 자로서 어떻게 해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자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할 유일한 메시아다. 담대하게 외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게 비밀을 맡은 사람이에요. 할 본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세 번째로 우리들은 다 따라해서 나는 청지기입니다.
나는 청지기.
청지기. 청지기 사명은 뭡니까? 잘 주인의 것을 관리하는 데 있어. 잘 관리해요. 음? 예수님께서 제자를 불러놓고 천국은 이와 같으니 하시면서 종종 뭘로 말씀하십니까? 비유를 말씀해요. 비유는 뭐냐? 비유가 뭐예요? 바로 천상의 것을, 천상의 것들, 보이지 않는 천상의 것을 지상의 것으로 대체하여 표현하는 문학 기법이라는 거예요. 하늘의 것이 모르니까 지상의 것을 대체해서 보여주는 것이 바로 비유라는 거예요. 문학 기법이야. 왜냐하면 천상을 본 자만이 그것을 아는데 도무지 그것을 표현할 방법이 없으니까. 없어. 천상각을 보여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지상의 것을 가지고 표현하는 것이 바로 비유라고 하는 거예요. 이 비유를 들어서 한 번은 예수님께서 천국에 관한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어떤 주인이 포도원에, 에? 포도원을 종들에게 맡기고 타국으로 떠났어요. 이 종들이 주인이 없는 동안 어떻게 포도원을 자기 것으로 말겠다는 흑심을 품은 거예요. 자기 것도 아닌데 주인 것을 취하겠다 흑심을 품었어. 그래서 세를 받으러 오면 그 주인들이 보낸 거죠. 세 받으러 오라고. 세 받으러 온 종들을 죽이고 죽이고 심지어는 아들까지 보냈는데 아들마저 죽인 거예요. 외아들마저 죽여버렸어. 그런데 주인은 이것도 모르고 수고하고 애쓰는 종들에서 포도즙을 짜는 틀까지 만들었다고. 엄청난 호의를 베풀어 줬는데 세상에 배은망덕하게도 어? 예, 유분수죠. 종 주제에 주인이 힘들까봐 포도즙까지 어? 만들어줘 그렇게 배려를 했는데 아들을 죽여버린 거예요. 이런 어처구니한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런 배은망덕한 어? 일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예? 선한 주인의 행위를 완전히 악으로 갚은 것이죠. 천국의 비유야. 결국 일이 탄로가 나게 돼서 다 포도에 쫓겨나가 되고 그 포도는 다른 사람에게 주어지고 말았다. 다른 사람에게 주어지고. 이런 비록 이런 것들이 어? 어떻게 보면 자상하게 설명해 주는 것 같지만 실제로 그 뒤면은 하나님의 엄위한 경고 메시지라는 거예요. 경고 메시지. 음? 하나님 말씀 어떻게 해요? 시공을 초월해서 시공을 초월해서 효력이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제가 신학교 때 같이 공부했던 응? 김 응? 무슨 목사님이 계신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하나님 말씀이 기가 막히는데 하나님 말씀이 구름 속에서 이 공간 속에서 싹 접혀 있다가 하나님 말씀을 퍼뜨리면 그 공간 중에서 딱 이 접는데 접어갖고 필요할 때 그냥 거기서 팍 가지고 <laughs> 그 사람의 심령 속에 뽑힌다나.
그런 말까지 하더라고. 예? 하나님의 말씀 저는 그 음? 공간 속에 그것을 다 숨겨놨다가 <laughs> 역사할 때 그것이 들어가서 역사를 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예? 아주 엄청난 믿음이 좋은, 음? 믿음이 충만한 목사님의 얘기를 내가 들은 적도 있어요. <laughs> 어쨌든 간에 하나님의 말씀은 시공을 초월해서 효력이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이 일이 우리, 우리에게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다. 이거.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일곱 개의 요한이 일곱 교회에 서신을 보내는데 일곱이라고 저는 완전 숫자예요. 일곱 개를 굳이 하는 게 아니라 온 전 세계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모든 교회에게 어? 메시지를 보내는데 교회에서 어떻게 해요? 너희가 어디서 떨어졌는지, 떨어졌는지 처음 행위를 가지지 않고 회개치 아니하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겨버려요. 그렇게 라오디게아는 어? 신앙이 타성해져서 미지근해져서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으니까 내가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친다고 말씀합니다. 그거 뭡니까? 경고의 메시지지. 분명한 경고의 메시지. 그것도 교회를 맡은 자들에게, 교회 직분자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교회는 누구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다만 우린 청지기다. 교회는 우리를 청지기로 맡겨 주신 거예요. 청지기의 사명은 그저 주어진 것을 잘 관리하면 되는 것이지 그 집의 주인이 될 수가 없다. 아멘.
아멘.
관리할 책임이 저희한테 있는 거죠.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또 청지기의 사명 중에 하나는 네? 뭐예요? 충성이 있어요. 충성. 충성. 하나님의 일은 꼭 능력 있는 사람만이 아니에요. 재주가 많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누구한테 주어진다? 충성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충성하는 사람들. 이 절에 보니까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했어요. 충성은 능력이 없어도 할 수 있어. 남보다 뛰어나지 않아도 충성은 할 수 있어요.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는 것은 실력이나 능력이 아니라 충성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충성이란 말은 faithful 뭡니까? 페이스 믿음이 풀 충만한 거야. 믿음이 충만한 게 충성인 거예요. 충성은 믿음이 충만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충성하는 사람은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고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 충성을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히브리서 육 장 일 절 칠 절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요.
아멘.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반드시 목표를 보고 집중해서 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뭐, 뭐 아무 생각 없이 나. 그건 아니에요. 하나님 반드시 거기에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심을 두 가지를 믿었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다 누구 만났다? 하나님 만나는 거야.
아멘.
어? 그 사람들은 다 하나님 만나요. 반드시 그러니까 믿고 나아가면 그 사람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예?
아멘.
뭐 희한한 거, 뭐 이런 거, 그런 거 의지할 필요가 없는 거야. 믿고 나아가면 바로 그 자리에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하나님께 상급을 주신다. 때문에 믿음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사람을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믿음을 가장, 믿음 있는 사람을 가장 기뻐하시는 거예요. 또 믿음이 충만치 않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습니까? 예? 충만하지 않은데. 어? 사도 바울의 죽기 직전에 고백을 한번 보세요. 믿음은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그렇게 사도 바울은 얘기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인생에 가장 있어서 중요한 뭐는 일이 뭐냐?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가. 무덤에 들어갈 때까지, 관속에 갇힐 때까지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이게 숨이 헐떡헐떡 넘어갈 때도 뭐라고 해야 돼? 주여 믿습니다. 이렇게 돼요. <laughs> 죽을 때, 헐떡할 때도 헐떡할 때 믿음, 오 믿음, 어, 어. 아멘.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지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 부름을 받을 때 내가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은 떠날 수 있었던 이유. 나이 백 세에 낳은 이삭, 눈에 넣어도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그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 때 그는 주저하지 않고 순종했던 그 이유가 바로 무엇이냐? 어? 뭐예요? 무엇이 그로 하여금 그렇게 하도록 만들었을까? 믿음이죠. 다시 주실 것이다. 다시 살려주실 거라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믿음 없이 어떻게 순종을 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 반드시 주신다.
아멘.
다시 주실 것이다. 그리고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키고 충성을 다했기 때문에 뭐야? 복의 근원이 된 줄로 믿습니다. 복의 통로, 어? 통로가 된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조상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것입니다. 일본의 기타미시에서 한 십오 년간 전, 전도와 교육을 힘썼던 피어선 선교사가 있는데 주로 문서 선교를 많이 했던 선교사 부부가 있었어요. 이 한 번은 이 피어선 부부가 상해에서, 중국 상해에서 선교하고 있는 선교사를 만나서 얘기하는데 이야기하는 동안 이 중국 선교사가 계속 우는 거야.
우는 거예요. 왜 이렇게 우시냐고. 그랬더니 자기가 이십일 년 전에 티베트로 그 파송을 받았는데 이 년 만에 한 여자를 전도해갖고 구원시켰는데 그 이후로 십구 년 동안 총 여덟 명을 구원시켰다는 거예요.
아멘.
보잘것없는 거예요. 근데 보잘것없지. 근데 그 얼마 전에 그 딸의 문둥병 증세가 있어갖고 미국차, 어, 치료차 미국으로 보내기 위해서 이 상에 왔는데 조금 전에 아내와 딸은 미국으로 떠났고 자신은 내일 티베트 다시 돌아가야 된다면서 연신 울음을 그치지 못하는 거야. 이 말을 들으니까 연민의 마음이 돼서, 아이, 목사님, 제가 선교사님 제가 비행기부터 사 드릴 테니까 일단 미국에 가서 딸을 치료하고 다시 선교지로 돌아가라. 근데 그 선교사 하신 말씀이 그게 아니에요. 내가 지금 울고 있는 것은 아내와 딸을 그냥 보내서 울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방금 전에 잠깐 잠이 들었는데 예수님이 나타나셔갖고 사랑하는 종이라고 부르면서 내일 나와 함께 잃어버린 영혼을 찾으러 티벳에 가자.
주여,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응? 여곳에, 응? 여기서 나와 함께 가줄 사람은 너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는 거예요. 응? 그 말씀을 들으니 감동이 되지.
주여.
위로를 받지. 너무나 황송하고 감격이 돼서 그래서 눈물을 흘렸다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일 년도 아니고 삼 년도 아니고 십 년도 아니고 무려 이십일 년 동안이나 기도하며 말씀을 전했는데 고작 여덟 명밖에 없어. 응? 우리가 보기에는 실패한 사역이지. 사람 보기에는 실패한 사역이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은 사역 같았지만은 어때요? 그 자리에 누가 있었어? 바로 주님이었기에.
아멘.
그 자리에. 이 자리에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금도 처음과 끝이 변함없는 충성스러운 일꾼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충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조건과 환경에도 굴복하지 않는 것입니다. 굴복하지 않는 것. 그저 주님이 맡기신 일이라면 그것이 어떤 것이든 간에 상관치 않고 충성하는 사람이 누구다 선한 청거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늘 영적으로 깨 있어야 되는 거예요. 베드로 오 장 팔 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주여.
때문에 우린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마귀의 공격을 막아낼 수가 없습니다. 도적이 예? 언제 침입해 들어올지 우리가 알 수 없는 거예요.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예? 잠을 자다가 실패하지 않았어요. 유두고라는 청년이 어? 사울의 설교를 듣다가 어? 창문 틈에 졸다가 떨어져 죽었잖아요. 삼손도 들릴다의 그 무릎팍을 메고 자다가 그냥 머리털이 깎이고 말았잖아요. 힘을 다 잃어버렸죠. 예수님의 제자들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어? 시험을 이기지 못하고 다 잠을 자다가 예수님 배반하고 말았어요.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깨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작고 하찮은 일에 충성해야 되는 거예요. 작고 하찮은 일에 충성을 해야 돼요. 누가복음 육 장 십 절에 보니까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자에게 불의한 자는 큰 것도 불의하다.
아멘.
응? 작은 것이죠. 우리가 지금은 이 세상에 살지만은 언젠가는 우리도 주님 앞에 서게 될 날이 오는 거예요. 그때 주님을 뭐 사는 동안 너가 얼마 벌었냐? 어? 얼마나 많은 친구를 뒀냐? 얼마나 착한 사람들을 묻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거 묻지 않아요. 내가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했느냐?
주여.
그걸 묻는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뭐 좀 크다 싶은 일은 모두 그냥 나서기를 좋아해요. 응? 보잘것없고 하찮은 일은 별 관심을 보이지 않는데 말이에요. 그래 여러분, 지극히 작은 자를 돌봐주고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크게 보십니다. 크게 크게 보십니다.
아멘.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너희가 여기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내게 한 것이다. 예수님 말씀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너는 너의, 너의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니라.
아멘.
예수님 말씀인 거예요. 이렇게 주님은 작은 일에 충성할 때에 우리에게 더 큰 일을 맡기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충성스러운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뭐예요? 성령으로 충만해야 그 힘을 가지고 충성할 수 있는 거예요. 성령 충만해요. 나의 힘과 나의 지식과 나의 능력으로 하면 못해요. 그거를. 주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플라스틱, 예? 를 가지고 두 종류의 인형을 만들었는데 하나는 그냥 보통 인형 만들었고 하나는 오뚜기 인형을 만든 거예요. 보통 인형을 한번 딱 치면 딱 넘어지고 다시는 못 일어나는 거예요. 일어나서 그냥 오뚜기를 던지면 딱 던지면 다시 또 일어나. 또 던지면 또 일어나고. 몇천 번 던지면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는 거예요. 보니까 그 엉덩이 밑에 뭐가 있어요? 탄탄한 쇠붙이가 달려있기 때문에 음, 그거 막 다시 일어나는 거죠.
주여.
중심을 잡아주기 때문에. 아멘. 여러분, 우리가 보기에는 세상 사는과 다를 바 없지만은 우리 속에 뭐가 있다? 성령이 내재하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성령이 우리 중심을 꽉 잡고 계시기 때문에 사단이 넘어뜨렸다 할지라도 우리는 또 일어나고, 어?
아멘.
던지면 또 일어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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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꾸림을 당해도 일어나고 망하지 않는 이유가 우리 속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린 우리 안에 있는 성령으로 늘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